우리 인사 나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십삼 세기 아프가니스탄의 루미의 시인이 여인숙이라는 시를 지었습니다. 인간은 여인숙과 같은 삶이라는 것이지요. 여인숙에는 알 수 없는 손님들이 매일 찾아오듯이 우리 인간에게는 기쁨, 우울, 절망, 희망, 약간의 깨달음, 깨달음, 깨달음 등의 손님들이 매일매일 찾아온다는 것이지요. 그들은 모두 예기치 않는 방문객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인은 감사함으로 여기라. 왜냐하면 이 손님들은 위로부터 온 안내자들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는 정말 인간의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 예기치 않게 찾아오는 손님들을 우리를 더, 노, 더 높은 곳으로, 더 나은 곳으로 안내하는 안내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예기치 않는 손님으로 인하여 내가 어려움이 봉착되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 손님으로 인하여 내가 지금 선을 이루고 있는 삶이 된다면 그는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정말 손님이죠. 예기치 않는 손님이 아니라 손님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은 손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나 영적으로 발돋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 만에 일 차 귀환, 이 차 귀환, 삼 차 귀환을 거쳐서 조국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순차적으로 해방되어서 다시 조상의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과 성벽과 성읍을 건축할 수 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운동을 잘 일으켜서 잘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준비를 잘 되어서 성전 건축을 재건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하나님의 언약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모든 인간의 방해와 한계를 뚫고 이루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 붙잡혀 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종 고국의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던 때를 그리워하며 슬퍼하며 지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 우리가 바벨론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고 울었도다라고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아주 좋은 뉴스가 전해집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이 본국으로 포로를 귀환시켜줍니다. 그냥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말씀하셨던 징계의 시간이 칠십 년이 다 차니까 고레스 왕은 그냥 바벨론 포로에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국에 돌아갈 수 있도록 혜택을 베풀어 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방 왕이라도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도구로 쓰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본국으로 귀환할 수 있었던 것은 저들이 잘했다기보다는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언이 성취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시고 예언하시고 성취하시고 약속하시고 반드시 이루시고 이루시 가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격스러우니까, 너무 뜻밖의 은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온의 포로에서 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끝나고 일 차에 걸쳐서 본국으로 귀환한 저들은 먼저 무너진 성전 건축부터 시작했습니다. 성전 건축을 잘 마쳤습니다. 이제는 성곽, 성벽을 세워야 되는데 성벽, 성전 건축을 마치고 나니까 뭔가 마음이 해이해지고 또 성벽까지 세우려다 보니까 주변의 족속과 나라들이 온갖 방해와 조소를 보내기 시작하고 성벽을 건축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방해합니다. 느헤미야는 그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어디서? 바벨론에서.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그 바사 왕의 그 고위 관리직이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허가를 받아서 마음이 불안해서 견딜 수 없어서 이스라엘로 본국으로 돌아가기를 자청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아닥사스다 왕의 명을 받아서 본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느헤미야를 통해서 에스라와 함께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영적 부흥을 일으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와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성과, 성벽을 건축하다 중단됐고 또 무엇보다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 있는 자들이 힘없는 자들의 가난한 자들의 재산을 가로채고 부당 이득을 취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기가 막혀 합니다. 우리가 바벨론 포로로 다 같이 붙잡혀져 가서 그렇게 밟히며 살았는데 어찌 우리 형제끼리 유다 사람에게 그렇게 대할 수 있는가를 꾸짖고 부당 이득을 취하는 자들을 향하여 내가 빈손으로 털어버리겠다는 법을 만드니 모든 백성이 아멘 아멘 하면서 받아들입니다. 느헤미야 오 장에.
오늘 본문은 그러한 시대적 사회적 배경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월 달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칠월 달이 신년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칠월 첫째 날에 나팔을 붑니다. 나팔절입니다. 나팔을 불면서 새해가 시작된 것을 알립니다. 유대인들은 칠월 달에는 나팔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십일일에는 대속죄일이 있고 그 후 십오일에는 초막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사 대 절기 전에 칠월 달에 나팔절과 초막절이 칠월 달에 있습니다. 칠월 달은 유대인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나팔절을 불죠. 그들은 속, 대속죄일에 속죄를 하죠. 그리고 초막절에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발이 우리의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의복이 낡아지지 않도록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켜주는 그런 절기를 지내게 됩니다. 새해 첫날 나팔절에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그들은 특별한 안식일로 규정해놓고 그날은 어떠한 노동도 못하게 합니다. 성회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모이게 됩니다. 칠월 일일 나팔을 불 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돌보러, 돌보아 되는 데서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구약의 나팔절과 연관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칠월 일일 날 나팔절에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새해 첫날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뽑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뽑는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세속적 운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을 뽑는다는 게. 근데 말씀 뽑기, 뽑, 뽑는다는 때 구약에 보면 요나가 뽑혀지요. 또 신약에서 예수님의 제자 유다 대신 바사바와 맛디아를 놓고 여러분 제비 뽑기를 합니다. 그 운 아니에요? 세속적 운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제비 뽑는 것이 세속적 운같이 보여도 우리가 서로 협의하여 하나님 앞에 그것을 실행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되고 뜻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금년 새해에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손으로 뽑았지만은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간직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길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나팔절에 새해 첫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종교 지도자 에스라가 나와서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해주고 그 뜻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에스라는 이 차 포로 귀환 때 약 천팔백 명을 이끌고 이스라엘로 들어온 학사 겸 제사장입니다. 에스라는 참 똑똑했습니다. 학사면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에게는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 있는 지도자였다는 거죠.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은 백성들 스스로 하나님 말씀 듣기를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새벽 여섯 시부터 정오까지 장장 여섯 시간 동안 말씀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목마름이 있었다고 있었으면 어떻게 새벽 여섯 시부터 정오까지 여섯 시간 동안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을까? 에스라는 말씀을 읽어주고 그리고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 신앙 부흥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데서부터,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데부터 일어나는 겁니다. 저희 교회가 각 부서마다 흩어져서 나름대로의 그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고, 여러분, 이건 점차 점차 신앙 부흥을 일으키기 위한 단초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때 지도자인 총독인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특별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제사장 에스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전할 수 있도록 영적 환경을 조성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부흥이 일어날 수 있던 것은 에스라뿐만이 아니라 느헤미야도 일조를 했다는 거죠. 느헤미야는 여러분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총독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도 아니고 레위 사람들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백성을 사랑하는 자, 말씀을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발돋움하는 데 매우 큰 기여를 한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라는 한 공간에 느헤미야의 정치 지도자, 에스라는 그 종교 지도자가 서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부흥을 일으키는데, 영적 발돋움을 세워가는데 큰 역할을 하고 힘을 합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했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가 됐다는 거죠. 저는 우리나라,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모든 각 교회들이, 지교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정말 국민들을 사랑한다면 모든 교회가 교파와 교리와 그리고 모든 신학을 넘어 일치를 이루어 하나됨으로 협업해감으로 대한민국에 다시 부흥운동을 일으킬 수 있다고 봅니다. 아멘. 하나가 될 때만이. 이 민족의 대부흥을 일으켜 국운을 바로 세워갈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이나 위로금이 아닙니다. 이 민족의 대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단초는 물질이 아니라 정신세계입니다. 먼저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서고 각성해야 됩니다. 아멘. 진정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정치인이라면은 교회의 복음을 가로막으려고 하지 말고 교회마다 신앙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느헤미야처럼 장을 마련해 주어야 됩니다. 느헤미야 총독이 성벽 공사를 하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칠 절에 이제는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여 방비를 튼튼하게 하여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말자. 느헤미야는요, 총독으로 내려와서 여러분이요, 다시는 우리가 이 성벽을 건축해서 다시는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말자.
그리고 나서 그는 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실 것이다. 동기를 부여하니 성벽, 성곽 건축을 미뤘던 자들이 마음에 격동되고 움직이기 시작해서 하나가 되어서 오십이 일 만에 공사를 마칩니다. 오십이 일 만에 성곽을, 성벽을 다 쌓으니까 주변 나라가 마음이 낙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에 주변 나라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민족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왜 낙담해? 아니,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성을 세우고 성곽을 세웠는데 왜 이 주변 나라들이 낙담해? 왜 두려워해? 저 성벽만 없다면, 성곽만 없다면 우리가 그래도 침략하고 다시 그들을 괴롭힐 수 있었는데 그게 다 무산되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성벽 재건 공사는 무엇이라고 여깁니까? 국방과 안보입니다. 국방과 안보가 철저하게 지켜질 때 우리는 평화로운 일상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세계에서 핵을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러시아가, 그 주변 나라가 정치 지도자들이 그들을 꼬드겼죠. 러시아로 다 옮겨라. 핵을 다 폐기시켜라. 일부는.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안보해 줄 테니까 다 옮겨라. 러시아로 다 옮겨주셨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러시아 지도자는 핵을 갖고 우크라이나를 위협하며 유럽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략하여 무고한 일반 시민들을 마음껏 유린하며 자신의 영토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은 평온했던 일상의 삶이 파괴되고 처절한 고통 가운데 슬피 울부짖는 땅이 되었습니다. 상처나고 발가벗겨지고 쓰라린 고통 가운데 정말 울부짖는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이 있기에 한국교회가 있고 우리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나라가 무너지면요, 교회도 존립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 이 민족의 성벽 재건은, 성벽 공사는 정말 국방과 안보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곽을, 성벽을 세운 다음에 그들은 그 다음 무엇 했습니까? 그 다음 그들이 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의 말씀을 담기를 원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성벽을 잘 쌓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의 말씀이 담아있지 않으면 그 성벽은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의 말씀을 담기 시작합니다. 성벽 안에, 성곽 안에, 성읍 안에.
말씀에 입각한 제사제도, 그리고 말씀에 입각한 예배, 말씀에 입각한 모든 삶의 행위들을 그들은 배우기 시작합니다. 백성들 스스로가 학사 에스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그리고 예배 배우기를 자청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백성은 복을 받습니다. 아멘. 하나의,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하기를 배우는 백성은 정말 복을 받습니다. 예배를 대충 컷하고 예배를 대강 때운다는 식으로 예배하면요, 정말 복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예배가 더 나은 예배가 되기 위해서 늘 예배를 배우고 훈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님들, 금년 이십오 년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까이 하고 예배를 배우고 예배를 더욱더 가까이 하고 예배가 더 나은 예배가 되기 위해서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배우고 예배를 참되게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시작하니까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울기 시작합니다. 감격하고 감동이 돼서. 그러니까 구 절과 십 절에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고 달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울었나요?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우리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우리 울은 적 있었잖아요. 그 감격과 감회가 있었잖아요. 회개가 있었잖아요. 통곡했잖아요. 우리는 너무 마음이 강팍해져 있습니다. 눈물이 메말랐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백성들은 들려지는 말씀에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우리 십, 십 절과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느헤미야 십 절과 팔 장 십 절 십일 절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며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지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아멘. 주일 예배는 여러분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고 그리고 준비되지 못한 자에게 내 사랑과 은혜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십이 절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요, 참된 예배를 하게 되어 있고 참된 예배를 하는 자는 자기 것을 나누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나누어주는 기쁨을 누릴 줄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끝은 나눔이라는 거죠. 성경을 내가 많이 압니다. 통독했습니다. 몇 번 했습니다. 요절을 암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예배의 자세가 흐트러져 있고 나눔이 없다면 그는 아직 하나님께 가까이 서 있는 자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의지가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마음과 의지가 자신의 몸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여러분 마음과 의지가 하나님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우리는 마음과 의지만 갖고 안 됩니다. 우리의 몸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독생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와 살을 다 나눠주었습니다. 다 자신의 몸을 찢으셔서 온 인류에 아낌없이 다 나눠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의지가 말씀으로만 우리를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의 몸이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이것이 진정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황금률, 변하지 않고 빛나는 골든율, 그죠? 빛나는 율법이라는 거죠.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할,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가장 빛나고 변치 않는 율법이라는 거죠. 하나의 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에 적합한 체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수단이 되어져야 됩니다. 몸이 따라가야 진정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따라가야 진정 봉사하는 것입니다. 몸이 따라가야 진정 나눔이 되는 것입니다. 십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십 절 다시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의 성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리라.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얼마나 힘이 되고 은혜가 되고 희망이 되는 말씀입니까? 아멘이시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다. 여기 힘이라는 것은요, 원어적으로 방파제가, 방파제가 된다. 산 꼭대기가 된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방파제가 되고 산 꼭대기가 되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산성이 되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피난처가 된다. 원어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고 우리의 산성이 되고 우리의 방패제가, 방파제가 되고 우리의 산 꼭대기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온갖 모든 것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거죠.
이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우리의 모든 산성이 되고 산꼭대기가 되고 방파제가 되고 그리고 피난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 소요리 문답 일문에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방파제가 되고 우리의 산꼭대기가 되고 우리의 산성이 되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 주시는 기쁨은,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은 창조적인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 기쁨은 어느 누구도 취소시킬 수 없고 무효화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그러므로 택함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여러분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예배할 때 우리 영혼이 고양되어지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예배하면요, 이게 뭔가 하다가 그냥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참 기쁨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주는 기쁨은요, 사람이 만든 의도적인 기쁨, 모조적인 기쁨, 순간적인 기쁨, 찰나적인 기쁨, 한시적인 기쁨입니다. 지금은 그런 광경을 볼 수 없지만 예전에 제가 고속도로를 이렇게 운행할 때 보면, 가는 지방에 내려갈 때 보면요, 그 관광버스를 지나갈 때 그냥 지나가지 않아요. 관광버스들마다 다 요란스럽고 음악 크게 틀어놓고 그냥 사람들이 좁은 통로에서 얼마나 뛰고 날뛰고 하는지 차가 흔들릴 정도로. 여러분, 그렇게 비좁은 버스 안에서 노래 틀어놓고 그냥 춤추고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들이 뭐 할까요? 그 다음엔 더 자극적이고, 그 다음엔 더 감각적이고, 그 다음엔 더 추한 모습으로 기쁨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삶이 천박해지고 더 추해지고, 세상 기쁨 다 그런 거예요. 참 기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데 이 말씀의 의미를 십이 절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함이라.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 우리를 먹이시고 마시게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크게 즐거워하면서 나누게 하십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흙 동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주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영혼이 뭐예요? 소생되어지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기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인데 내 영혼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것처럼 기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기쁨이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과 하나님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속리산에 가게 되면요, 그 소나무 육백에서 칠백 년 된 정의 품성 이름을 가진 천연 기념물이 있습니다. 제가 문제 한번 드릴게요. 칠백 년 된 소나무의 올 봄에 다시 솔잎이 새 잎이 파릇파릇 돋아날 것입니다. 그러면 새 잎은 여러분 몇 살이에요? 칠백 살이에요? 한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칠백 살도 맞고 한 살도 맞아요. <laughs> 네, 왜? 솔잎과 소나무는 분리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칠백 살도 맞아요. 한 살도 맞아요. 하나님과 말씀은 분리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주체입니다. 하나님 그 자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 감사한 것은 우리 권사님들이 또 집사님들이 알아서 성경 필사하고 말씀을 읽고 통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앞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모든 백성들이 그리고 참된 제사와 예배를 함으로 나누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몸으로 채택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우리도 몸으로서 나눠줄 때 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밝게 깨달아, 밝게 깨달아 알아갈 때 우리는 더 크게 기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기쁨이 있어야 힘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다 순종하지 않은데 한 가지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 한 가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뻐할 수가 있어요. 십 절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랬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와 나눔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각 기관 모임이 있죠. 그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하십시오. 예배가 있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쁨으로 채워져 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절 설명절에 가족들과 함께 모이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하시고 예배가 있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눔으로 기쁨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리라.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네, 하나님 주시는 기쁨은 우리의 방패자가 되고 방파제가 되고 산꼭대가 되고 피난처가 되고 산성이 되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